그 뭐냐, 녹화하면서 목소리 빼는 방법 있거든요.
네.
그거 할 거예요? 아니면 그냥 목소리 넣고 편집하실 거예요?
목소리 넣고 할까요, 그냥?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네, 자막 노가다 너무 심하긴 한데 상관없음.
편집 노가다 플러스 삼십 분. 개꿀.
아, 라떼야 마이크 켜. 아니, 이제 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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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지마.
아, 하려고. 아, <laughs> 편집 시간 플러스 삼십 분. 라떼 켜, 켜, 켜.
<laughs> 안돼, 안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까비, 아, 까비.
아.
아니, 라떼가 마이크를 빵빵하게 이제 치워준 다음에 이제 그냥 팔 분짜리로 올린 다음에 중간에 광고 한 다섯 개 넣고 막, 아니면 아예 진짜 완전 꽉꽉 채워서 여섯 개인가?
아.
이 언더바 겁나 불편한데. 왜, 왜 한 거야? 언더바가 있다는 건 이미 우토냥이 있다는 거임? 뭐야?
아, 라떼야, 내가 언제 협박했어?
누가, 누가 어떤 생각으로 우토냥이란 닉네임을 만든 거야?
<laughs>
그게 있다는 것부터가 놀라운데? 오, 진짜 우토냥 언더바 없는 것도 있네.
아, 그거 사칭.
아, <laughs> 아니 사칭이 왜 찐 같아?
네.
아니, 어쩌다 보니까 사칭이 찐이 됐네. 어, 잠깐만, 나 저 사람한테 이 닉네임 있나 확인하려고 모르고 친추 보냈는데 받진 않겠지?
아.
온라인이겠어.
망게밍. 아니, 왜 이렇게.
애들이 나가. 아니, 아니, 개빡치네. 그냥 빨리 들어와. 한 명 나가도 괜찮게 빨리. 아니,
이거 대기실에서 말하고 있는 걸로 하나 날먹해서 올려도 될 것 같은데.
게임이 가능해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진짜 심각한데?
예고편 같은 걸로.
오케이, 오케이, 두 명 찼어. 이제 안전빵이.
아, 오케이.
그렇지.
은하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